안녕하세요. 캡틴 무료 스포츠입니다. 매일 성실하게 국내 및 해외 스포츠를 꼼꼼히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적중률 향상을 위해 당일 전술 및 라인업 변경 등 한 번 더 체크 후 무료방에서 공유해드립니다. 무료방에서 또한 숨은 고수들 픽과 유료 자료들도 함께 공유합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한국가스공사 부산케이씨씨. 한국가스공사 수요일 에스케이 원정에서 완패했습니다. 부상이 있었음에도 출전 의지를 보여준 니콜슨이 팔 점을 기록했지만 아직 백 퍼센트의 몸 상태가 아니었고 신승민과 이대헌 등의 야투가 터지지 않았습니다. 김낙현의 공백과 더불어 벨랑겔이 사 분만 뛴 점도 페인이었습니다. 그래도 이 경기에는 김낙현이 돌아올 것이 유력합니다. 부산케이씨씨 디비 원정에서 패하며 연승이 끝났습니다. 케이티전 역전 버저비터 삼 점을 성공하는 등 맹활약했던 허웅이 상대 집중 견제에 걸리며 야투 성공률 이십구 퍼센트에 그친 것이 아쉬웠다. 그래도 이승현이 최근 풀타임을 소화하며 이 차례나 이십 득점 경기를 하며 부활을 알렸고 정창영과 곽정훈 등이 삼 번으로 잘해주고 있습니다. 팀플레이어로 거듭난 알리제 존슨의 공격 리바운드 가담도 팀에는 큰 힘입니다. 코멘트. 케이씨씨의 승리를 봅니다. 디비 원정 이후 일주일간 휴식을 취했기에 허웅과 정창영, 이승현 등이 체력 회복을 충분히 했을 것입니다. 삼 일간 이 경기에 타이트한 일정을 소화해야 하는 상황에 벨랑겔도 결장이 유력한 가스공사가 어려운 경기를 해야 합니다. 최근 템포 푸시로 화력을 폭발하고 있는 케이씨씨가 중요한 승리를 따낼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부산 케이씨씨 승. 핸디 부산 케이씨씨 승. 유오버. 고양소노 창원 엘지. 고양소노. 정관장 원정에서 전반 이미 승부를 가르며 완승했습니다. 이번 시즌 개인 최다인 사십 점을 폭발한 오누아쿠가 스물한 개의 리바운드를 더하며 골밑을 초토화했고 전성현도 십칠 점을 터뜨렸습니다. 여전히 벤치의 지원이 적은 건 사실이지만 오누아쿠와 이정현, 전성현으로 이어지는 주전 구간의 경기력은 탄탄합니다. 창원 엘지 월요일 홈경기에서 케이티를 잡고 공동 이 위로 치고 올라갔습니다. 단독 이 위 팀을 만나 어려운 경기가 예상됐지만 삼 쿼터 시작과 동시에 리드를 잡으며 차이를 벌렸고 좋은 승리를 따냈습니다. 이재도가 이십이 득점 구 어시스트로 상대 앞선을 완벽하게 공략했고 마레이는 벤치에서 나와 이십이 분을 뛰며 리바운드 동반 더블더블에 성공했습니다. 트위너로 최고의 시즌을 보내는 양홍석의 컨디션도 좋습니다. 코멘트. 엘지의 승리를 봅니다. 소노는 홈경기와 수도권 원정에 나설 수 있는 전성현이 이 경기에 나설 수 있게 현 시점에서 풀핏으로 경기에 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김강선과 김지우 정도를 제외하면 주전에게 휴식 시간을 안겨줄 선수가 없기에 십 인 로테이션을 가동할 엘지 상대로 고전할 것입니다. 마레이와 이관희, 쿠탕 등이 수비로 상대 빅삼을 어렵게 할 엘지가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창원 엘지, 핸디 고양 소노.
유오버. 현대캐피탈 오케이저축은행. 현대캐피탈 우승을 노리던 우리카드 상대로 승점 삼 점을 따내며 준플레이오프 가능성을 이어갔습니다. 굳이 승점 삼 점 경기가 아니라 해도 이 경기를 승리하면 오케이와 승점차 삼 점 이내를 확정하며 준플레이오프로 갈 수 있습니다. 때문에 전력을 다해 홈 경기에 나설 것입니다. 전광인이 담 증세로 풀핏의 몸 상태가 아니기에 우리카드전에서 잘해준 김선호가 공백을 메워야 합니다. 오케이저축은행 대한항공을 잡고 삼 위를 확정하며 이제 준플레이오프 가능성을 지우려 하고 있습니다. 공격 성공률이 사십 퍼센트대 초반에 그친 레오였지만 고비마다 상대 수비 라인을 폭격하며 일곱 개의 서브 에이스로 팀 승리를 이끌었고 박창성과 박원빈이 블로킹으로만 칠 점을 합작했습니다. 사 위 팀과 승점 차를 사 점까지 벌리면 준플레이오프를 하지 않아도 되기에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코멘트. 현캐의 승리를 봅니다. 이 경기를 승리하면 플레이오프로 직행하는 오케이의 동기부여도 현캐에 뒤지지 않는다. 그러나 원정에서 중요한 경기를 치러야 하는 건 부담입니다. 중앙 전력이 떨어지는 오케이 상대로 최민호와 차영석이 속공과 블로킹 등으로 중앙 우위를 가져갈 수 있을 현캐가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현대캐피탈 승. 핸디 현대캐피탈 승. 유오버. 흥국생명 지에스칼텍스. 흥국생명. 화요일 원정 경기에서 현대건설을 잡고 정규리그 우승에 대한 가능성을 이어갔다. 그 경기를 패했다면 정규리그 이 위가 확정되는 상황이었는데 셧아웃 승리를 따냈습니다. 그로 인해 현건의 일 점 차로 따라 붙었고 이 경기에서 승점 삼 점을 따고 현건이 페퍼에 승점을 내주면 우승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일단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해 승리해야 합니다. 지에스칼텍스. 도로공사에 패하며 연패를 당했습니다. 정관장 원정 패배로 인해 이번 시즌 포스트 시즌 진출에 실패했기에 윤결과 김민지, 이윤신 등 어린 선수들이 대거 기회를 받았지만 도로공사의 승리 의지를 꺾긴 어려웠습니다. 권민지와 문지윤 등이 칠 점 이상을 성공했지만 사이드 공격이 나오지 않았기에 상대를 잡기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남은 일정에도 젊은 선수들이 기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코멘트. 흥국생명의 승리를 봅니다. 지에스는 이미 시즌에 대한 동기부여가 사라졌기에 굳이 의미 없는 경기에 전력을 다할 이유가 없습니다. 지난 도로공사전처럼 젊은 선수 위주로 기회를 줄 것이고 원하는 경기력을 보여주기 어렵습니다. 김연경과 윌로우, 레이나가 삼각편대로 홈경기에 나설 흥국생명이 경기 내내 상대를 압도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흥국생명 승. 핸디 흥국생명 승. 유오 언더. 호주 일부 삼월 십오일 뉴캐슬 제츠 에프씨 애들레이드 유나이티드. 뉴캐슬 제츠 에프씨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테일러하고 스타마텔로플로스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부아기라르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애들레이드 유나이티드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터니클리프하고 반데르사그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에프씨서울에서 활약하던 벤 할로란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코멘트. 홈팀 뉴캐슬의 윙포워드 테일러가 측면 터치라인을 따라서 클래식한 윙어 형태로 침투에 들어가는 공격 루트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이러한 측면 돌파 퍼포먼스를 통해서 상대 페널티 박스 안쪽 공간에 자리잡고 있던 스트라이커 스타마텔로플로스에게 cutback 형태로 양질의 어시스트를 공급해주며 다양한 득점 찬스를 만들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경기는 홈팀의 우세 속에서 오버 가능성을 주목해봅시다. 추천 배팅. 승패 뉴캐슬 제츠 에프씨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뉴캐슬 제츠 에프씨 승. 유오 이 점 오 오버. 에레디비시 삼월 십육일 헤라클레스 알멜로 고 어헤드 이글즈. 헤라클레스. 페예노르트 원정에서 완패하며 최근 사 경기에서 삼 패를 당했습니다. 비테세와 폴렌담 등이 워낙 부진하기에 아직 강등권과 격차를 두고 있긴 하지만 안정적인 잔류를 위해서는 더 많은 승점 추가가 필요합니다. 때문에 중상위권 팀인 고어헤드 상대로 홈에서 일단 패하지 않는데 집중할 것입니다. 최전방에서 공격을 주도할 림봄브를 제외한 선수들이 수비 위주로 경기를 풀어갈 수 있습니다. 고어헤드. 최근 삼 경기에서 이 패를 당했습니다. 그러나 일 위 팀인 호벤을 상대한 지난 라운드에서 경기 내내 밀리지 않으며 접전을 가져갔고 우승권 팀을 제외한 상대에게는 착실하게 승점을 따내고 있습니다. 에드바르센을 제외하면 확실한 골잡이가 없긴 하지만 빌럼슨과 린토스트의 중원은 경쟁력이 확실합니다. 코멘트. 접전을 봅니다. 고어헤드는 빌럼슨과 린토스트 등 이번 시즌 내내 최고의 활약을 하는 안정적인 중원 조합이 있습니다. 그러나 원정이라는 점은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흐루스티치와 브루인이 중원에 나서 최종 수비를 경기 내내 보호할 헤라클레스가 수비적 축구로 원하는 승점 일 점을 챙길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무승부. 핸디 일 점 영 헤라클레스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분데스리가 삼월 십육일 에프씨 쾰른 라이프치히. 쾰른. 글라드바흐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하고 홈으로 돌아왔습니다. 육 골을 주고받은 난타전이었는데 선발 윙어로 나선 알리두가 멀티골을 터뜨리며 팀을 패배의 위기에서 구해냈습니다. 그간 안정적인 수비 라인과 달리 아다만과 젤케 등 기대하던 공격진의 골이 나오지 않으며 고전했는데 모처럼 대량 득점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강등권 커트라인에 걸린 상황에서 강팀인 라이프치히를 상대해야 합니다. 라이프치히. 최근 사 경기에서 뮌헨 원정 석패를 제외하고 삼 승을 따냈습니다. 레버쿠젠이 크게 앞서가는 이번 시즌 분데스리가기의 우승 가능성은 거의 없지만 그래도 다음 시즌 챔스 진출을 위해 전력을 다하며 경기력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폴센과 오펜다, 시몬스의 스리톱이 최근 안정적인 시너지를 내며 기회를 잘 만들어내고 있고 슐라거의 중원 경기력도 살아났습니다. 코멘트. 라이프치히의 승리를 봅니다. 쾰른은 샤봇과 킬리안, 핑크그레이프 등이 나서는 수비가 안정을 찾았다. 그러나 홈에서도 연패를 당하는 등 좀처럼 승리를 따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격적으로 경기에 임할 홈팀 상대로 슐라거와 바움가르트너가 중원에 나서 상대의 공격 시도를 막아낼 것이고 시몬스와 오펜다, 엘마스가 역습으로 승부를 볼 원정팀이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라이프치히 승. 핸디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오버. 세리에아 삼월 십육일 엠폴리 볼로냐 에프씨. 엠폴리. 지난 라운드에서 리그 삼 위인 밀란을 만나 경기를 잘 풀어갔지만 승점 추가에 실패했습니다. 데스트로를 벤치로 밀어내고 선발 출전한 니앙에게 결정적인 찬스가 주어졌지만 해결하지 못한 것이 컸습니다. 그래도 최근 두 경기 패배에도 연달아 일 실점 경기를 하며 수비는 안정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스마일리와 루페르트 등 피지컬이 좋은 최종 수비수들이 상대의 공격 시도를 잘 막아내는 최근입니다. 볼로냐. 지난 라운드 패배로 연승 행진이 끝났습니다. 리그에서 두 번째로 길게 연승을 달리는 동안 아탈란타와 라치오, 피오렌티나 등 유럽 대항전 진출팀들을 모두 잡아냈는데 리그 선두인 인테르에게 한 방을 허용했습니다. 그래도 인테르와 밀란 등 밀라노 두 팀을 제외하면 세리에서 가장 안정적인 공수 밸런스를 자랑하는 팀입니다. 오솔리니와 오드가르트는 상대 수비를 잘 공략 중이고 베우케마와 포시가 버티는 수비도 탄탄합니다. 코멘트. 접전을 봅니다. 홈, 원정 가리지 않고 강팀을 잡아낸 볼로냐의 기세가 대단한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팀 중원의 핵인 레모 프루어가 이번 라운드의 징계로 결장하는 점을 감안해야 합니다. 에비셔와 지오바니 등이 중원을 책임지겠지만 엠폴리의 거센 수비적 저항을 쉽게 넘지 못하고 승점 일 점에 만족해야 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무승부. 핸디 일 점 영 엠폴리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프리메라리가 삼월 십육일 레알 소시에다드 카디스 씨에프. 소시에다드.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그라나다를 잡고 리그 연패에서 벗어났습니다. 코파델레이 준결승 탈락을 비롯해 챔스 십육 강 탈락, 리그 연패 등 최악의 상황이 이어지고 있었기에 숨통을 틔워줄 빅 win이었습니다. 최근 주전 스트라이커로 중용되는 사디크의 골과 더불어 시즌 내내 부진하던 안드레 실바가 골을 터뜨리며 팀을 패배의 수렁에서 구해냈습니다. 카디스. 직전 홈경기에서 리그 사 위인 아틀레티코를 제압하며 강등권 탈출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상대가 로테이션을 가동했다고 해도 라리가 우승권에 늘 위치하는 팀이기에 패배가 유력해 보였는데 후안미가 멀티골을 터뜨렸습니다. 베티스에서 전성기를 보낸 이후 돈을 벌기 위해 서아시아로 떠났던 후안미는 한 시즌도 안 돼서 라리가에 돌아와 잔류를 노리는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코멘트. 소시에다드의 승리를 봅니다. 카디스는 아틀레티코전 승리로 무승을 벗어났지만 이번 시즌 내내 원정 경기력은 아쉽다. 처스트와 카르셀렌 등 수비 라인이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고메즈와 소브리노 등이 기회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메리노와 주비멘디 등이 중원에서 점차 경기 주도권을 가져올 것이고 오야르사발과 멘데즈가 측면 돌파로 기회를 노릴 소시에다드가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소시에다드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소시에다드 승. 핸디 이 점 오 카디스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리그앙 삼월 십육일 툴루즈 에프씨 올랭피크 리옹. 툴루즈. 지난 라운드에서 르아브르에 패하며 연승이 끝났습니다. 모나코와 릴, 니스 등 상위권 팀들을 연달아 잡아내며 기세를 올렸던 최근이었는데 르아브르의 수비 축구에 고전했습니다. 그래도 홈에서는 연달아 멀티골을 터뜨리며 확실하게 승점을 따냈습니다. 유럽 대항전 일정에서 탈락하며 리그에만 집중하는 상황으로 별다른 로테이션 없이 베스트 십일을 가동할 수 있습니다. 리옹. 난적 로리앙 원정에서 승리하고 랑스전 패배의 충격에서 벗어났습니다. 니스와 몽펠리에 등을 연파하며 연승을 이어가는 상황이었지만 랑스전 패배를 당했는데 다시 승점 삼 점을 따내고 달릴 준비를 마쳤습니다. 부상당한 라카제트를 대신해 출전한 마마 발데가 포파나와 함께 공격을 이끌었고 마티치의 중원 존재감도 확실합니다. 코멘트. 접전을 봅니다. 리옹은 주전 풀백인 나일스의 징계 공백을 마타가 나와 메우고 있기에 칼레타카, 오브라이언 등과 함께 수비 라인이 버틸 힘이 있습니다. 스피어링스의 패싱게임 전개 속에 툴루즈가 홈에서 경기를 주도할 수도 있지만 마티치와 카코레가 중원을 두텁게 할 것이고 수비가 쉽게 공간을 주지 않을 리옹이 승점 일 점을 챙길 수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무승부. 핸디 일 점 영 툴루즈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초안용으로 봐주시길 바라며 정보방에서 추가 자료 분석 후 더 좋은 분석 픽으로 찾아뵙겠습니다.